오늘의 묵상, 물 먹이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고 첫 번째 기적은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게 하신 기적입니다. 포도주 기적의 결정적인 열쇠는 순종입니다. 특히 잔치집 하인들의 순종이 돋보입니다. 예수께서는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라고 하십니다. 하인들은 황당했을 것입니다. 포도주를 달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물을 갖다 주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 먹인다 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도 됩니다. 손님들에게 물 먹이라 고 하는 예수님의 말에 하인들은 그대로 순종을 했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분명히 물을 갖다 주었는데 최고급 포도주가 된 것입니다. 순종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성경의 이야기는 순종하면 축복이요, 불순종하면 고통이 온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과거 유교 문화에서는 부모에게, 스승에게, 윗사람에게 순종하는 문화였습니다. 지금은 순종의 문화가 아닙니다. 교회는 화려해지고 프로그램도 발전했지만 기독교의 생명력은 약해졌습니다. 현대 문화가 불순종의 문화이기 때문입니다. 과학은 발달하고 살기는 편해졌는데 더 행복하지 못합니다. 사람 간의 갈등도 더 심해졌습니다. 성경에 대한 지식도 100배는 더 많습니다. 그런데도 은혜는 더 없습니다. 순종은 가장 인기 없는 과목이고 학교가 가르치기를 포기한 구시대의 가치로 취급되지만 성경은 오직 순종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앤드류 머레이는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는 모두 순종의 학교에 입학한다고 말합니다. 순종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습관입니다.